주식회사 산소 N, N은 이제 내추럴이라고 N 썼는데, 첫째, 회사 대표 72세 김윤영. 이 딱 검증이 됐어.
전화번호.
왜 이유는 이 사람이 40년간 일을 했어.
전화번호. 전화번호 몰라요?
밀양 김약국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대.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은 제약사에서 오래 근무했고 제약사 연구개발실가 있다가 자기가 나가 독자적으로 이 일을 40년간 해왔다고. 자기 특허가 산소엔을 비롯해가지고 한 7가지 된다고. 산소엔이 뭐냐? 과거에는 산소가 N이 산소가 약품을 이어가지고 문제가 되었지만 지금은 수돗물 딱 받아 이어가 딱 틀어놓으면 전기분해에서 산소가 발생하는데 매일 코 고는 사람이 코를 안 곤다. 숨으면 지붕이 날아갈 정도 한 사람이 코를 안 곤다. 이 사람은 이 회사와 대표는 다 검증이 됐다고 본다. 이게. 자기 특허, 세계 특허, 미국 수출하고 해외도 수출하고 쿠팡에도 나와 있고 내부에도 판매되고 있어. 그러나 자기는 유통의 한계를 느꼈다고. 아, 이래가 안 되겠다. 우리가 볼 때는 와, 특허 자기 거다. 자기 공장 생산하고, 응? 응? 자기 유통하고, 미국 외 이런 수출도 하고 쿠팡도 돌아가고 엄청 돈 벌 것 같지. 내가도 제조업을 해봤더니 20% 가져가면 많이 가져가. 그것도 뭐 응? 돈이 안 들어왔다, 깨진 거 많다, 반품이 있다 등등 해가지고 직불도 없어. 자동차 부품 1차 벤더도 매출이익이 3, 4%밖에 안 돼. 개수가 많아서 말하지. 그 다음에 됐고, 두 번째 22만 원 한 구자 가지고 제품을 받고 첫 번째부터 12번은 회사가 자동 재매출해가 물건을 준다. 물건이 싫으면 수당으로 받겠다면 수당을 받는다. 이 마지막에 달성 보너스를 5천만 원 받는다. 거기에서 500만 원 씨앗 뿌리고 4,500만 원 보내준다. 단 550만 원은 22만 원 25구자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1차부터 12차까지 재구매하고 5천만 원 달성 보너스 받으면 500만 원 씨앗 뿌리고 4,500만 원 가져가는데, 이거는 25구자니까 5천만 원 곱하기 25, 12억 5천을 받는다. 이 구조가 이다. 끝.
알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How long does it take?
오케이, 바리 산소 N.